네, 오늘 저의 레슨은 바로 체형별 비거리 내는 다운스윙입니다. 사실 비거리, 모든 골퍼들이 꼭 하고 싶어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레슨을 준비를 했는데 제가 체형별에 대해서 첫 번째는 우선 시리즈로 첫 번째는 기본기였어요. 기본기가 이제 어드레스 잡는 방법, 체형별에 따라서 했었고요. 그리고 2탄은 바로 백스윙 올라가는 이 길, 그리고 가동 범위였어요. 그래서 제가 레슨을 시작하기 전에 어제 했던 동작을 한번 이현 프로와 김현명 프로가 한번 나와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당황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어렵지 않아요. 어제 방송 안 보셨나요?
네.
네. 일로 나와주세요.
네.
네.
네. 너무 당황하시는데.
깜짝 놀랐어요.
네.
갑자기 부르셔서.
<laughs>
준비 안 된 거 좋아하거든요.
네.
네. <laughs> 자, 이 상황에서요.
네.
네.
어제는 장새별 아나운서가 굉장히 유연해서 팔이 많이 이렇게 들어왔고요.
음?
그리고 어제 제가 누구랑 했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아, 신소라 프로님은 약간 못 들어왔어요.
신소라 프로요. <laughs>
아,
네.
네, 가동 범위가 조금 좁았어요.
네.
자, 한번 두 분 다 왼팔을, 그렇죠, 앞으로 이렇게 내밀고요.
왼쪽 팔인가요? 네.
이 상태에서 자, 어깨를 돌리지 않은 상태에서 왼팔만 가슴에 붙여볼게요. 우와, 이현 프로 많이 오네요.
오, 전 팔이
그렇죠. 김현명 프로 팔을 좀 펴주세요. 네, 그렇죠.
어, 힘을 너무 줬어요.
그렇죠. 이게 무리하게 되면 근육이 뭉칠 수가 있어요.
<laughs>
근데 이현 프로 나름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괜찮아요?
예, 그렇죠.
아,
자, 너무 좋아요. 그렇죠. 어깨 돌리지 말아주세요. 네, 이렇게요. 자, 여기서 왼팔만, 그렇죠, 펴주시고요.
나름 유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예. 지금 오히려 이현 프로가 더 많이 가고 있어요. 예.
음, 저도 오늘 처음 알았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자.
이제 그만 들어가면 될까요?
네, 들어가주세요.
갈까요? <laughs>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백스윙을 들 때 내 팔이 얼만큼 가는지 이현 프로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가네요. 그만큼 더 유연하다는 거죠. 그래서 상체가 발달돼 있고 근육이 이렇게 많은 골퍼들은 이 팔이 가슴에 걸리게 돼요. 그래서 체형이 좀 이렇게 크고 근육질에 있는 골퍼들은 백스윙이 올라가는 이 높이가 더 짧고요, 낮고요. 그리고 이현 프로처럼 이렇게 가동 범위가 넓은 사람들은요, 백스윙을 이렇게 많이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김현명 프로가 생각보다 조금 덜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보낼 수 있는 양보다 더 보내게 되면 팔이 이렇게 구부러지게 돼요.
그래서 백스윙을 들 때 체형이 좀 좋은 상체가 발달돼 있는 사람들 보면요, 팔이 이렇게 많이 대부분 구부러지세요. 근데 이게 구부러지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구부러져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크렉 스테들러 선수의 스윙과 아담 스캇 선수의 스윙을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확실히 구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크렉 스테들러의 스윙인데요. 왼팔이 가는 범위를 한번 봐주세요. 자, 하프 스윙 정도 가서 거기서 조금 더 올라갔다가 내려오죠. 그리고 자, 측면에서도 보게 되면 손이 올라간 위치가 어깨 앞에까지만 갔다가 내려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아담 스캇 선수인데요. 자, 올라가는 높이가 다르죠. 자, 어떻게 보이시나요? 계세요?
일단 스테들러의 스윙이 굉장히 작게 보여요.
네. 그렇죠.
네, 굉장히 작게 보입니다.
컴팩트해 보이죠. 네.
아담 스캇은 뭐 워낙 체형도 좋고 길이가 길기 때문에 그 몸에 대한 그 움직임을 잘 활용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나에 맞는 체형의 골퍼의 스윙을 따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백스윙을 들어서 다운스윙에서의 낼 수 있는 비거리를 낼 수 있는 동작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사실 체형이 다르지만 다운스윙에서 파워를 낼 수 있는 동작은 비슷해요. 근데 한 가지가 다른 게 있다면 스윙의 템포가 달라요. 스윙의 템포가 왜 다르냐면요. 자, 크렉 스테들러의 선수의 백스윙은 여기까지밖에 안 가요. 그리고 아담 스캇 선수의 스윙은 이렇게 많이 가요. 그러면 시간적인 차이가 훨씬 더 멀리 많이 가기 때문에 올라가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크렉 스테들러 선수는 자, 이렇게 짧게 가기 때문에 올라가는 시간차가 훨씬 더 짧다는 거예요. 그래서 체격이 좋고 근육질에 있는 골퍼들은요, 스윙이 작은 대신 스윙의 템포가 체격이 이렇게 좀 슬림하고 팔이 긴 사람들보다는 스윙의 템포가 빠릅니다. 예를 들어서 스윙이 작으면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좀 컴팩하면서 스피드 있는 스윙을 하고요. 그리고 체형이 좀 길고 팔이 긴 사람들은요, 백스윙이 올라가는 높이도 더 높아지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뭐 이런 식으로 템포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이 한 가지가 약간 다른 거고요.